안녕하세요. 토론토 라이프스타일러 토라톡입니다. 오랜만에 브이로그 영상을 가져왔어요. 지금은 일주일 동안 큰아이의 MARCH BREAK, 봄방학인데요. 많이들 캠프도 가고 봄방을 즐기라고 아이들 프로그램도 많은데 어찌하다 보니 집에서만 보내는 아이들과 영화관을 다녀왔어요. 원래 한국도 캐나다도 영화 한 편 보는 게 비용이 만만치 않잖아요. 그래도 한국은 할인카드가 있는데 여긴 없다 보니 보러 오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봄방학 기간에만 특별히 2불 99센트 plus tax, 3불? 우리나라 돈으로 2,800원 정도. 완전 싸죠. 네 식구가 와도 한 사람 영화 가격이고 집에서 가까운 곳에 있어서 다녀왔어요. 캐나다 영화관 한번 보실래요? 한국이랑 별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더군다나 저희 집에서 가까운 곳은 그래도 큰 건물에 있다 보니 깔끔하고 영화관 수도 큰 편이에요. 다만 차이가 있다면 지정좌석제가 아니고 들어가는 순서대로 앉게 되어 있어요. 예매하는 것도 인터넷으로도 가능하고 현장에서 바로 표를 구입할 수도 있습니다. 저희는 15분 정도 여유 있게 도착했고요. 많이들 놀러를 가서 그런지 사람이 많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영화 시작하고는 좀 좌석이 채워지긴 했지만 그래도 별로 많지 않아서 좋았어요.
Actually, I go by Susan.
역시 영화관에서는 팝콘 먹는 재미가 쏠쏠하죠.
Susan.
팝콘 가격은 한국보다 조금 비쌌지만 그래도 즐기는 거니깐.
Yeah, Susan. That is a girl's name. Yes, that's correct. It suits you. The world's greatest adventurer.
영어로 보는 건데도 일단 애니메이션이라서 두 아이 모두 집중해서 잘 봤고요.
What exactly do you ask of me? I'm lonely. I'm the last of my kind.
저랑 오랜만에 신랑도 재미있게 봤습니다.
But on the other side of the world, they talk of this creature, the Yeti. I think these Yetis are my
영화를 본 후에는 건너편 도서관에 갔어요. 무슨 행사가 있어서 그런지 줄도 많이 서 있고 정신없어서 봄과 부활절 관련 추천 도서를 대여해서 집으로 왔어요. 이렇게 도서관에 가면 앞쪽에 항상 추천 도서들이 있어요. 계절에 맞춰서 시즌에 맞춰서. 영화 매표 관련해서는 블로그에 좀 더 자세히 남길게요. 또 만나요. 안녕.